안녕하세요. 저는 영천 샛별 유치원에 다니는 7살 이지연이에요. 제가 병아리 창작 동요에서 대상을 탔는데 동요가 얼마나 아름다운지 가르쳐 드릴게요.
네.
뾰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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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할까 만져보고 싶고 궁금해. 작은 밤이 숨어 있을까 따끈따끈 밤송이. 가만 가만 들여다보니 동그란 두 눈이 숨었네. 동그란 두 눈에 작은 다리 귀여운 고슴도치.
동요 많이 사랑해주세요. 호동이 형 제 노래 한번 들어봐 주세요.
너무너무 귀엽습니다. 예.
작은 가슴 가슴마다 고운 사랑 모아 우리 함께 만들어봐요 아름다운 세상.
와.
샤랄라랄라랄라라 샤랄라랄라라라 샤랄라랄라랄라라라 샤랄라랄라라.
이야.
지금은 동요시대.
마음이 너무 예뻐지고 영혼이 너무 맑아지는 것 같지 않습니까?
네. 맑은 동요를 들으니까 정말 우리 강호동 씨가 말씀하신 대로 영혼이 맑아지면서 상당히 기분이 정화가 되고 있어요.
예.
깨끗해진 것 같아요.
네.
아니,
예. 여러분들 웃고 계시는데 사실 이 두 분 저희가 모시려고 계약 조건에 그 성악 나 하시는 분들 나와서 물 드셨잖아요.
예.
우리도 그런 걸 준비해달라고 해서 특별히 보온병을 저희가 준비했어요. 이거 드시는 거 맞죠?
네.
어떤 게 태연이 거고 어떤 게 지연이 거예요?
이게 제 거고요.
어머.
거예요.
되게 커요.
전용 물통 이제 드시면서
이야. 이게 무슨 물이에요?
보리차.
보리차.
아, 보리차. 아, 보리차 좋죠. 노래하기 전에 뭔가 이게 뭐 특별한 물이 들어가 있는 겁니까? 뭐.
없어요.
태영이는 뭐예요?
저는 그냥 맹물입니다.
와, 동요를 언제부터 불렀어요?
4살 때요.
4살 때 인생의 반을 불렀네요. 우리 태연이는 동요 언제부터 부르기 시작했어요?
전 7살 때부터 불었습니다.
예. 지연이는 어떤 계기로 동요를 부르게 됐어요?
4살 때 심심해서 TV를 봤는데
많이 심심했구나.
예.
만화를 봤을 때 그 만화 노래가 재밌어서 계속 부르게.
우리 지연이는 이 어디 갔어, 이? 어? 앞니 집에다 두고 왔어요?
아니요.
그러면 어떻게 된 거예요?
제가요, 3일 전에 이빨을 뺐는데 발음이 세서 좀 속상해요.
<laughs> 아니 원래 가수가 이게 이가 빠지잖아요.
아, 이게
그럼 발음이 세가지고 노래하기 어렵거든요.
발음이 세지.
근데 이가 빠졌는데 어떻게 그렇게 노래를 잘해요?
예전엔 더 잘 불렀어요. 마음을 열어 하늘을 보라 넓고 높고 푸른 하늘 가슴을 펴고 소리쳐보자 우리들의 시작들이다.
아이고야.
푸른 꿈이
아, 귀여워.
푸른 꿈이
아, 귀여워. 아, 귀여워.
높고 고운 꿈 어깨를 걸고 함께 나가자. 발맞춰 나가자.
이야. 우리 태연이는 2년 전에 이제 스타킹에 10살 동요 신동으로 나와가지고 아주 정말 맑은 음색으로.
그리운 푸른 언덕에 아기 염소 여럿이 풀을 뜯고 놀아요.
어머머.
해처럼 밝은 얼굴로 내가 쓰러지면 그냥 놔두세요. 나도 내 힘으로 일어서야죠.
이야.